자, 친구들 잘 있었나요? 마술 선생님이요. 음, 오늘은요, 되게 그 일상 주변에서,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물건들로 뭔가 재밌게 할 수 있는, 어, 그런 것들을 한번 배워볼 건데, 음, 여기 보게 되면은 이 노란 거는 어디서 많이 봤죠? 뭘까요, 이게? 맞아요. 어, 고무줄이에요, 고무줄. 고무줄이고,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이제 좀 연습용 지폐긴 한데, 어, 친구들 뭐 용돈으로 좀 많이 받지? 천 원짜리, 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그런 지폐 또는 에이포 용지나 뭐 그런 종이들만 있으면 할 수 있는 마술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친구들이 오늘 배울 거는, 어, 배울 때 필요한 준비물은 딱 두 개밖에 없어. 이거 고무줄과 그리고 지폐밖에 없어요. 대박이죠? 음, 그럼 먼저 그러면은 가장 처음으로 고무줄을 이용해서 그 손가락부터 한번 풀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마술이긴 한데, 어, 굉장히 간단해요. 간단하고 하기 좋은 거니까. 자, 그러면은 첫 번째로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할 거는 뭐냐면은 고무줄 점핑이라는, 음, 기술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냥 현상, 현상인데 그걸 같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럼 친구들 이 고무줄을 하나씩 다 준비를 해 올 수 있도록 지금 영상이 들어가고 있는 거 잠깐 우-, 잠시 멈춤 누르, 눌러준 다음에 뭐 필통이라든지 어디 구석에 고무줄이 하나라도 있을 거야. 하나라도 있으면 돼요. 자, 빨리 가서 가져오기. 우선 누르기. 자, 가져왔나요? 좋아요. 그럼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아, 뭐 아는 친구들은 알겠지만 모르는 친구들도 많다고 예상이 돼요. 음, 실제 뭐 고등학교 선배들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 마술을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고무줄 점핑 일 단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가락 하나, 둘, 셋, 네 개를 한번 펴주세요. 그러면 우리 이제 사진 찍을 때 어떻게 하죠? V라고 말하죠. V. 이 V 손가락에 고무줄을, 어이구, 자, 이 V 손가락에 고무줄을 겁니다. 아래쪽으로. 보이죠? 음. 그런 다음에 연출 같은 거는 우선은 이따가 설명할 테니까 현상을 같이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할게요. 손바닥 쪽에 있는 고무줄을 반대편 오른손으로 쭉 이만큼 잡아당겨요. 그러면 이만큼, 어, 공동이 생기죠. 그럼 여기다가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는 여기 왼손, 왼손 V 손가락에다 폈거든. 손가락 네 개를 요 공간 안에다가 하나, 둘, 셋, 네 개를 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자꾸 얘가 집어넣게 되면 이렇게 빠져나오려고 그러죠. 그러면은 이 최고 손가락, 이 엄지 손가락으로 빠져나오지 않게끔 살짝만 눌러주기. 자, 그럼 이렇게 잡아당겨졌나요? 잘했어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잡아당긴 고무줄을 그대로 놓기. 아, 따가워. 자, <laughs> 이렇게 놓게 되면 따가워. 자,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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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위에다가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잡아당긴 고무줄은 손가락 네 개 위에 이렇게 떠 있겠죠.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고무줄이 이렇게 닦여 있고요. 그리고 V손가락에 걸려져 있고요. 음, 관객한테 보여줄 각도는 이 전방이에요. 이 전방 각도를 먼저 보여주고, 보여주는 거야. 이쪽은 많이 안 보여줘요. 자, 그런 다음에 이건 마치 뭐 싸우자는 그런 자세 같죠? 어, 한번 싸워봐. 자, <laughs> 이 상태에서 쌤하고 같이 한번 해볼게. 하나, 둘, 셋을 외치면 그대로 손가락 네 개를 다 한번 펼쳐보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빵. 어때요? 와우, 대박. 아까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에 있던 고무줄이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으로 올려, 그, 옮겨졌죠. 오, 대박. 오, 안다고요? 자, 그럼 여기서 문제. 네 번째, 다섯 번째 있는 고무줄을 다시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을까요? 있어요. 그대로 잡아당겨서 손가락 네 개를 집어넣고 엄지로 이렇게 딱 눌러주고 살포시 이 손마디 위에 올려주는 거야. 그런 다음에 하나, 둘, 셋 손을 그대로 피게 되면은 다시 원래대로 가죠. 이게 고무점핑이라는 어, 아주 기본 중에 기본 마술입니다. 자, 한번 열 번씩 왔다 갔다 시작 한번 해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요. 자, 여기서 응용, 응용, 응용. 음, 이거를 마술로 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와, 근데 그냥 되게 현상이 되게 간단하고 쉽죠. 그냥 이거 가가지고 그냥 이렇게 뿅 하면은 별로 재미가 없잖아. 그리고 손, 그리고 똑똑한 사람들은 아, 손가락을 피니까 이 손가락을 펴서 뭔가 일어나는, 일어나는 일이구나라고 추측을 할 수 있겠죠. 우리는 그거를 안 할 거예요. 자, 음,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 우선 V 손가락에 걸기, V 손가락에 걸기. 걸었나요? 자, V. 음. 당겨서 주먹을 짚는 것까지는 똑같습니다. 됐죠? 그런 다음에 오른손은 이렇게 손바닥을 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마치 토르 알죠? 토르? 토르의 망치처럼 여기를 내리친다고 말을 하면서 하나, 둘, 둘 내려쳤죠? 셋에 어떻게 하냐면은 같이 한번 따라할게. 자, 셋에 우 내려가는 도, 도중에 요, 요 검지 있죠? 요 손에 검지 손가락만 살짝 이렇게 펴봐. 그럼 어때? 아래로 쭉 내려가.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 내려가죠. 그리고 내려간 거 확인했으면 재빨리 닫아주면서 쾅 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손의 잔상 때문에 손가락 피는 게 안 보여. 실제 속도로 한번 해볼게요. 고무줄이 여기 있어. 손가락이 있고. 잘 보세요. 자, 가깝게 갈게요. 잘 보이죠? 하나, 둘, 셋. 자, 어때요? 우와, 되죠? 이 마술이 재밌는 게 뭐냐면은 상대방을 바보로 만들 수 있어. 나는 돼. 야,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 손가락 두 개 이렇게 걸었지? 걸고 나서 주먹을 쥐면 돼. 그런 다음에 하나, 둘, 셋 딱 하게 되면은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으로 이 고무줄이 통과한다? 너 한번 해봐. 그럼 상대방, <laughs> 상대방은 진짜로 이렇게 걸고 그냥 주먹만 치겠죠. 이거 뭐 백날 쳐봤자 이거 내려가요? 안 내려가요? 안 내려가죠? 그게 안 돼? 아, 줘봐, 줘봐. 내가 다시 한번 해볼게. 이렇게 가져오면서 세팅을 재빨리 해가지고 딱, 어, 봐봐. 이거는 지금 멋진 사람만 되는 거야. 자, 잘 봐. 하나, 둘, 셋, 딱 되잖아. 와. <laughs> 나는 되고 상대방은 안 되는 아주 이상한 마술이, 어, 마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너무 오래 하면 싸워요. 어, 조금만 하고 이렇게 적당히 하고, 자, 비밀을 알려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손이 좀 풀렸나요? 좋아, 좋아, 좋아. 분위기 좋고요. 자, 이번에는요. 음, 천 원짜리도 좋고요. 종이 그런, 음, 지폐 크기의 모양도 좋으니까 요런 지폐 한 장이 필요합니다. 뭐 한번 가져와 볼까요? <coughs> 가져왔어요? 좋아. 그럼 먼저 마술, 어, 연출보다는 현상을 먼저 보여줄게요. 같이, 같이 한번 준비를 하기. 지폐를 우리 요렇게는 안 들고 다니죠? 지폐를 받으면 어떻게 하고 다닐까? 그렇지. 반을 접고 접은 방향으로 또 반을 접고 이렇게 다니죠. 그쵸? 이렇게 하고 다니잖아. 지갑이 없는 상황에서는. 자, 이게 준비가 된 거고요. 그리고 아까 우리 고무줄 점핑을 했던 이 고무줄을 이렇게 가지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아까는 V 손가락이 꼈지. V 손가락. 이번에는 손가락 네 개에다가 한꺼번에 엄지 빼놓고 한꺼번에 걸어줍니다. 자, 걸어줬죠? 그런 다음에 지금부터 잘 따라해. 반대쪽 손도 같이 펴요. 그런 다음에 기도.
기도하고 손을 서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틀어줍니다. 그러면 한쪽만 고무줄이 있고 나머지 손은 자유롭죠. 그럼 여기에 마찬가지 이 손가락 네 개를 똑같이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넣나요? 그리고 다시 원래대로 기도 모양으로, 기도하는 모양으로 돌아옵니다. 됐죠? 사실 이 마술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다른 사람한테 하는 마술인데 현상을 먼저 같이, 같이 한번 해보는 거니까 이제 약간 불편하더라도 한번 올려보세요. 이 상태에서 손을 한번 펴봐. 뭐가 고무줄 때문에 바짝 당기죠? 이 상태에서 살짝 잡아당기게 되면은 이 X자 모양이 있으면은 제대로 된 거야. 안 된 친구들은 다시 한번 해주세요. 그다음에 그럼 이거는 어디서, 이 포즈는 어디서 많이 봤죠? 주세요. <laughs> 주세요. 자, 이 마술의 별명이 있는데 용돈을 버는 마술입니다. 이거 배우게 되면 진짜 용돈이 생겨. 주세요. 음. 원래는 이제 대상, 음, 아빠나 엄마, 어, 퇴근하고 오셨어. 그러면 아빠한테 음, 목소리를 한번 내볼게. 아빠, 그 혹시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 어, 뭔데? 어, 우리 아들이 뭐 재밌는 거 했나 보지? 예, 혹시 근데 지폐 가지고 있어, 지폐? 어, 지폐? 어, 있지. 뭐, 어떤 거 줄까? 어, 비싼 거 있으면 좋아요. 오만 원짜리. 아, 오만 원짜리 감사합니다. 해가지고 오만 원짜리를 꺼내게 부탁을 합니다. 또는 만 원짜리 지폐를 꺼내게 한 다음에 이 지폐를 아빠 그러면 이 지폐를 반반 접어주세요 라고 부탁을 하는 거야. 그럼 상대방이 이거 접는, 접는 동안에 우리들은 재빨리 이제 손목에 걸고 있다가 재빨리 올려서 세팅을, 기도손 거꾸로 이렇게 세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내밀어 주는 거야. 다 접었는데 어떻게 할까? 음, 이 손바닥에 올려주세요. 음. 자, 이렇게 올렸어. 올렸죠, 올렸죠, 올렸죠. 자, 그런 다음에 잘 보세요. 같이 한번 현상을 따라갈게요. 자, 하나, 닫아. 열어. 이상 없죠? 닫아. 열어. 어? 이것도 이상 없는데? 다시 한번 더. 닫고, 열어. 어? 이, 이상 없어. 자, 마지막으로 닫아. 이번에는 열 때 이쪽으로 여는 게 아니라 거꾸로 열었다가 재빨리 닫아볼게요. 요렇게 손바닥이 두 개 다 밑으로 가도록 쭉, 응. 핀 다음에 닫아봐. 어? 근데 뭔가 철컥 소리가 하면서 뭔가 느낌이 이상하죠? 그대로 한번 펴볼까요? 오, 어때요?
지폐가 고무줄 안으로 들어가 버리죠. 음, 이거는 선생님도 정말 신기해. 어, 원리는 잘 모르겠어. 어떤 때는 왼쪽으로 가고 어떤 때는 오른쪽으로 가는지 <laughs> 이건 잘 모르겠어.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요 손 위에다가 지폐를 올려놓고 이 지폐가 누워있는 곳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상관없어요. 자, 닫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아래로 연다. 아래로 열고 닫는다. 후. 오, 들어가지. 이거를 익숙해지면 조금씩 빠르게 하는 거야. 자, 짠, 짠, 닫아. 오, 들어가는데 요런 연출을 해주면 돼요. 이거를 실제 빠르기로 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일부러 실패하는 거야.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어, 안 되네. 한 번 더. 안 되는데. 아, 삼 세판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 판. 하나, 둘, 셋. 자, 들어갔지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봤어요? 음, 똑같은데 이거를 재빨리 이렇게 해가지고 마치 닫는 것처럼 보이는 잔상을 이용한 마술이야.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지? 들어갔죠? 신기하시죠? 음, 그럼 이 지폐는 제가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라고 하게 되면 여러분의 용돈이 생길지도 몰라요. 음, 자, 어, 오늘은 일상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이런 고무줄과 그다음에 지폐를 이용한 재밌는 생활 마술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친구들 어때? 재밌었나요? 그래요. 음, 더 재밌는 어, 생활 마술이 굉장히 많으니까 이거는 다 나중에 시간 될 때 계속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마술 짬짬이 재밌게 한번 연습해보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